사안이다.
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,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저희가 도주의 우려도 없고 증거인멸의 우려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가, 서울 강남경찰서는 저희를 도주의 우려가 있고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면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하지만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검사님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사건이기 때문에 기각을 바로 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점을 알아야 되고요. 심지어 저희한테 보낸 협박 문자, 경찰의 협박 문자에 따르면 저희를 실시간 위치 추적에 따라서 집에 있다라는 걸 다 확인했다고 문자를 보냈습니다. 저희가 이미 커뮤니티도 다 올렸는데요. 저희가 이렇게 대한민국이 이렇게 무서운 세상이 됐습니다. 저희가 살인범도 아니고 강간범도 아닌데 이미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다 말을 하고 저희 신분이 다 노출될 수 있고 도주의 우려도 절대 없는 사람을 어떻게 실시간 위치 추적을 하면서까지 저희 대문을 부셔가면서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?
제가 말씀드릴 텐데요.
자, 제가, 네.
어, 일단 이 조사를 저는 어제 하루 종일 열네 시간을 받았는데 조서를 작성을 못했습니다. 그 피의자 신문조서를 작성을 못했어요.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제 조서도 없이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가 구속영장 신청했다가 검사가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조서가 없는데 어떻게 된 거냐. 그 과정을 자세히 설명하니까 바로 기각이 된 건데 이 조서 작성 절차 자체도 엄청난 불법이에요. 이제 뭐 자세하게 뭐 말씀을 드리겠지만 하여간 조서 작성도 불법, 증거 수집, 제가 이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이 저희의 혐의이기 때문에 허위사실이 아니라는 거를 밝히기 위한 증거들을 다 내겠다고 하는데 필요 없다고 해놓고는 구속영장을 청구했어요. 저한테 구속영장 청구한다는 말도 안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불법적인 구속영장 청구를 한 데다가 증거, 조, 아니 사십육 시간을 잡아먹고 있으면서 조서 한 장을 만들지 못할 거면 체포를 왜 했습니까? 불법 체포를.
자, 제일 중요한 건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지만 검찰이 기각을 했다는 사실 여러분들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.
그 체포영장 절차를 개시하고 나서 때 여러, 여러 차례 개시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문을 강제 부수겠다고
네. 네네. 실제로 저희한테 문자로 어떻게 보냈냐면 제가 커뮤니티도 이미 다 올린 거 보셨습니까? 자, 실시간 위치 추적으로 당신이 그 집에 있는 걸 분명히 압니다. 문을 강제로 열겠습니다. 저는 이왕 이렇게 된 상황에서 정말 이 대한민국 이십일 세기 사회에서 이 명예훼손 사건 때문에 대한민국 사, 국민이 살고 있는 집을 대문으로 부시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사건이 과연 벌어지는지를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. 근데 실제로 그 일이 벌어졌습니다.
그리고 저희는 지금 아, 이, 이 사건이 단순히 명예훼손 때문에 저희를 구금한 게 아니고 어, 부정선거 소송을 저희가 백여 건 하고 있습니다. 이 부정선거 소송을 탄압하기 위한 거라고 어, 강하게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명예훼손으로 불러다 놓고 명예훼손 조서는 작성할 생각도 안 하고 어, 어제 작성을 실패했는데 오늘 내내 뭘 시도를 했냐면 이 저희가 부정선거 관련해 가지고 부정선 그 어, 선거 불법을 밝히기 위한 그, 어, 이 모금행위 한 거, 이걸 기부금품법 위반으로 어, 일 년 사 개월 동안 수사 중인데, 네,
경제 일 팀 팀장이 오고요. 경제 십 팀 팀장이 왔습니다. 두 개, 두 개의 경제팀 각각의 수사관들이 왔습니다.
계속 체포영장과는 아무 상, 아무 상관없는 별건 수사를 계속 시도하고 있는데, 이건 지금 사 일오 부정선거를 맞먹는 내년 대선에서의 부정선거를 획책하기 위한, 내년 대선에서의 부정선거를 기획하기 위한 의도다.
아무 별가 없는.
언론 재갈법에 맞물려 가지고 언론 재갈법으로 올드미디어를, 그리고 어, 이 그 부정선거 탄압을 통해 가지고 저희 유튜버들, 어, 뉴미디어를 탄압해서 내년 대선을 부정선거로 이끌려는 그런 기획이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
지능팀, 경제팀 대리 들어.
다시